아, 귀여워. 아침에 샌드위치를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내가 너무 피곤해서 잤어.
음.
뭐야! 괜찮아, 괜찮아. 나는 또 간짜장 시켰어.
접시 갖다 줄까?
어.
응, 그래, 그치.
응. 근데 참, 언니는 나 만나기 잘한 것 같아. 언니는 나 만나기 잘한 것 같아. 바퀴 드세요. 앵간한 사람들 성에 차서 만나겠어요?
아,
아씨, 휴대폰 바로 차버리기 전에 빨리 똑바로 먹어라.
그거 막
엄마, 계단에서 넘어졌어.
양말 좀 벗어. 나.
아,
음, 잘했어.
아니, 왜 이렇게 잘했어가 나와?
못했어, 그럼.
조심했어야지.
야, 오빠, 아씨.
아니, 이게 다, 다 먹고 나서 치워야 돼서 소용없어. 이미 저거 줄줄줄 떨어지고 있어.
오빠씨. 아우, 나 진짜. 아, 나 진짜.
어어어. 어차피 또 떨어져. 지금 나 내용물 내려오는 거 보니까 다 먹고 나면 해요.
아, 진짜 손 많이 가네. 나중에 여자친구 진짜 피곤하겠네.
<laughs> 맛있다.
아, 머리 진짜. 아, 추노, 추노 같다, 추노. 추노 같아, 추노.
음.
야, 사진 너무 잘 나온다, 이게.
아, 머리가 애매하게 자랐어. 참아야 돼.
참.
어, 참아야 돼.
우아하게 좀 길러.
좀 참아야지.
살랑살랑 길러.
살랑살랑 다 꼬부라졌네. <laughs>
아, 모르겠다. 좀 이렇게 눈도 이쁘고, 코도 참, 참 이쁘게 생기고, 그냥? 응? 입도 이쁘게 생기고, 피부도 좋고, 피부 엄청 좋, 좋아 보이게 나오지?
음. 음, 음, 미쳤어! 드세요.
분 이렇게, 어?
몰라.
이쁘게 생기신 분이.
안 몰라.
아, 야!
<laughs>
아, 정말 속 터져서 내가.
엄마, 엄마 이름이 김별인 이유는 뭐야?
Yes. 그냥 김별이지 뭘.
혹시 별에 김을 싸서 먹은 적이 있어서인가?
아니야, 그런 적은 없어. 음,
응?
괜찮아. 안녕, 친구들. 말랑이의 엄냠냠. 너 이제 말랑이로 고정됐어, 말랑이.
초사는 안 했죠?
음, 초삼이었는데 네가 더 점점 나이를 먹어가잖아. 그러니까 초삼이로 하기엔 좀 말랑.
초사이였대.
초사이 이상해. 아, 좀 더 가까워 와서 먹어. 아, 파, 파인애플이 건강에 좋은 건데 이게 뭐 하시는 짓이죠?
안 먹어. 파인애플?
아니, 아니야. <laughs> 토마토 미안해요. 왜 그래요, 저한테? 진짜, 이씨. 또 앞머리 좀 잘라야지 안 되겠다.
아, 앞머리 좀 잘라.
아, 다른 이상하단 말이야.
지금이 더 이상해, 애기야.
아니야.
아까는 되게 밝게 나왔는데 이거를 끄, 끄고프서 그런가? 우리 호진이 채널 하나 만들고 하진이 채널 하나 만들고.
사실 채널 이름이 있잖아.
아직 안 만들었다. 만들 거야. 하진이 아니야, 이제 아주 본격적으로.
사소한 세리 언니 있잖아. <laughs>
토마토 왜 안 드시는 거예요?
맛없어.
양, 양배추도 안 먹어.
아, 그래?
어, 양배추도 고기만 먹어.
양배추 토마토 맛있는데.
양배추는 먹어.
음, 양배추도 안 먹어. 다 빼놔.
응.
약 발라줘? 양말 좀 벗! 아, 하긴. 너 이따가 저기 먹어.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유.
응. No, no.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 발라야 빨리 낫지.
만지면 아파.
어, 표정 개킹 받네.
만지면 아파.
알았어.
음.
하지마.
잘 먹네.
<laughs>
잘 먹어. 진짜 잘 먹어. 이제 얘 먹방 유튜브 시켜야 돼. 쟤 너무 잘 먹어. 어제, 어제도 시- 집에서 짜장면 먹고 도시락 먹고 막 또 뭐 먹었냐 저녁에. 잔뜩 먹고.
됐어. 됐어.
넌 키가 쓱쓱 그만 먹는다고?